안녕하세요, 이티입니다. 레이븐 68 최신 버전 소프트웨어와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빠서 영상 업데이트가 좀 늦어졌는데요. 영상은 25년 11월 9일에 촬영하였고요. 가성비 있는 레이븐 68이지만 꾸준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어서 유저들한테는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 프로필에 인포크 링크 주소에서 레이븐 68 키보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같이 업데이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는 동일한데요. ciy.ink/2 들어가 주시면은 이런, 처음에는 이 화면이 나올 건데 내려보시면은 레이븐 68 소프트웨어가 나와있죠. 처음에는 최신 드라이버를 먼저 설치해 볼 건데요. 드라이버를 먼저 설치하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펌웨어 업데이트는 조심해야 되고 필수적이지가 않아서입니다. 일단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고 드라이버에서 기능이 잘 안 먹히는 경우에 업데이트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보시면은 펌웨어 버전이 1.11이 최신이고요. 그 위에는 드라이버 버전만 추가되고 있죠. 그러면 펌웨어는 1.11 버전을 계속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1.11 펌웨어에 1.0.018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다가 1.0.11 버전이 나왔을 때 그냥 펌웨어는 그대로 두고 드라이버만 업데이트하면 되는 거죠. 일단 드라이버 버전은 저는 공식 드라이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드라이버 버전은 안정화가 되어 있지 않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최신 공식 드라이버 버전은 1.0.11 버전이니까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서 통신 다운로드로 해주세요. 통신 다운로드로 해주시고 얘는 일단 압축 풀기 해주셔서 프로그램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상한 거 다운 받을 뻔했네요. 이거는 실행해 보겠습니다. 추가 정보 누르셔서 실행. 한국어가 추가된 것 같긴 하거든요. 나머지 안 되고. 그렇지. 여기서 install 눌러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마침 연결됐죠? 이러면은 드라이버가 완료된 거거든요. 한국어가 추가됐네요. 설정에서 0.1.0.11 24년 12월 9일이 최신이라고? 오래됐나 보네. 그리고 저는 펌웨어까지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오프라인 펌웨어 버전 1.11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도 동일하게 통신 다운로드 진행해 주시고요. 확인, 지금 다운로드. 펌웨어도 바깥으로 빼주시고 압축 풀기 우클릭해서 압축 풀기 눌러주시고요. 이거 클릭해주면은 이 파란색 아이콘 클릭해주고요. 실행 눌러주시고요. 네, 해주시고요. Runtime 눌러주시고요. Install. 그러면은 successfully 성공했다 확인 눌러주시고 꺼주시면 됩니다. 꺼주고 다시 드라이버 켜볼게요. 드라이버 켜서 config 들어가면은 안됐네? 1.10이네 아직도? 1.11이어야 되네. 다시 해볼게요. 안되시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스타트를 눌러보시겠어요? 스타트 누르면 이게 진행 바가 올라가죠. 이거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말고 스타트 눌러주세요. 저도 처음이라서. 완료되면은 소리가 나죠? 그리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드라이버 켜주면은 완료됐거든요. 이러면 끝난 겁니다. 네, 작동이 잘 되는지 보시고.
네, 이렇게 해서 소프트웨어랑 펌웨어 업데이트 다 완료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매는 제 채널에서 인포크 링크 클릭하셔서 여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조금 뭐 해외에서 구매하는 것보단 비싼데 아무튼 여기서 구매하시면은 저한테 소정의 수수료가 들어오니까 여기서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계속 이제 업데이트 되는 게 있으면은 조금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계속 뭐 업데이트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은 답장해드리겠습니다. 아는 선에서는 답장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